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소꿉친구 냥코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번 한정 캐릭터는 플러스 40까지 올릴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진은 여자친구 냥코가 되겠습니다. 1진의 공격 모션은 책가방으로 냅다 후려치는 공격 모션, 2진의 공격 모션은 도시락 가방으로 냅다 후려치는 모션이 되겠습니다. 성능은 무속성 적에게 초데미지와 범위인데 이 캐릭터 요거 요거 나름 쓸만하더라고요. 그럼 실전에서 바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소꿉친구 냥코 41렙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면 공격력이 나름 괜찮고 게다가 무속성 초데미니까 흰적에게는 공격도 3배 들어가게 되면 다음과 같이 뻥튀기도 되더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자세히 보시면 사거리가 200으로 야, 요거는 짧다는 게 아쉽네요. 이것만 아니었다면 더더욱 괜찮은 유닛이 되었을 텐데 그래도 나름 쓸만해요. 이론상으로는 사거리가 200보다 짧은 흰적은 고박만 잘 보내주면 무난하게 때려잡습니다. 캥거류 문제 없고요. 제키팽 문제 없습니다. 푸들이나 두드리도 문제 없어요. 자, 여기서 사거리가 200보다 짧은 흰적을 대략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흰적 전부 다는 아니고 대략적으로 골치 아픈 흰적 중에서 200보다 사거리가 짧은 적들이니 참고해서 전략을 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가장 골치 아픈 흰적은 타조 동호회인데 아쉽게도 타조의 사거리는 260입니다. 요거까지 잡을 수 있으면 대박 유닛이었는데 아쉽네요. 참고로 원시의 강적 또다시 배율이 1200배로 된 스테이지에서도 활용 가능합니다. 하마양의 체력은 120만, 공격력 12만인 적인데 이것도 때려잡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소꿉친구 냥코를 알아봤습니다. 사거리 빼고 흰적에게 매우 괜찮은 것 같아요. 사거리 빼고요. 만약에 흰적을 때려잡아야 하는데 유닛 애매하면 넣어가 보시면 어떨까요? 참고로 레벨 41까지 높여야 영상과 같이 되니까 참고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